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어, 오늘 실시간 방송해야 되는데 어, 개인 일이 좀 있어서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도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토요일날 좀 일이 있어서 어, 영상으로 대체하는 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 어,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저녁이. 예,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기, 예, 우리 코인도 살랑살랑 움직이긴 하는데 예, 조금 어, 가주길 바라면서 어, 방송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단기간 어, 어제 엊그제 이번 주 실시간 방송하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강조할 부분과 어, 지금 상황이 어떠한 지점인지에 대해서 관점을 얘기해 드렸는데 거기에 맞게 움직이셨으면 좋겠고요. 단기간 어, 뭐 좀 수익이 되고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어, 저항이나 이런 구간들 대로 예, 움직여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뭐 지수를 보면은 예, 조금 어, 엄청 가파른 상승보다는 어, 조금 완만하게 이제 우상향으로 좀 가지고 있어요. 지수 자체는 현재 뭐 오늘도 이제 어, 비트코인이 어, 한 일 퍼센트대, 어제 이제 저녁에 방송 끝나고 한 이 퍼센트대, 한 방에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올 줄 알았더니 예, 일단 나누어서 이제 나오는 형태긴 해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큰 뭐 그림이 나온다라기보다는 어, 바이낸스 이제 스토캐스틱을 봤을 때처럼 어, 조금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이제 음, 여러분들이 좀 익절할 것들이 있다면 조금씩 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현금 확보할 부분들이 있다면은 조금 마음의 준비 정도는 하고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뉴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이티에프 현물 예, 뭐 유입이 되었다라는 얘기, 그리고 밑에 보니까 뭐 얼마 간다, 뭐 어떤 코인 어떻다라는 내용은 있지만 뭐 늘 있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어, 제가 오늘 이제 또 이렇게 또 비트가 가면서 가는 걸 보면서 느낀 게 어, 제가 볼 땐 한 번의 조정은 무조건 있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일단 현재 뭐 비트가 약간 좀 상승해줌에도 불구하고 어, 알트들은 뭐 제자리예요. 사실 지난주에 이제 알트들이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제 간 것처럼 어, 지금 그렇게 못 움직여주고, 못 움직여주고 있거든요. 어, 일단은, 어, 일단 이번 주 장세는 제가 볼 때는 거진 끝난 것 같은데 어, 차트 한번 보면서 예, 또 얘기하도록 할게요. 일단 사실 불장이 아니라는 것은 어, 일단 뭐 비트코인이 고점을 못 넘었다는 것도 있고, 그리고 거래 대금에서 우리가 보더라도 예, 조금 현재 많이 저조하다라는 부분에서 보면 어, 갈 길이 뭐 아직은 멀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뭐 좀 올라온다고 해서 내가 좀 줄어 마이너스가 줄고 본전이 되고 익절이 된다면은 어, 좀 움직이시는 게 저는 무조건 맞는 것 같거든요. 예, 뭐 조금 내가 처음에 갖고 있었던 자리에는 못 사더라도 어, 반드시 눌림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볼게요.
어, 일단 월봉을 먼저 보게 되면 어, 우리가 아마 월초를 한번 되돌아가서 기억을 해보면 예, 요 라인, 예, 지금 가로줄 끊는 라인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래로는 예, 칠천만 원대, 위로는 예, 한 구천만 원 박스권의 움직임이지 않을까. 거진 뭐 아래로는 예, 뭐 칠천이백 구간, 위로는 예, 현재 지금 팔천육백육십 정도인데 사실 요 박스권에서 거진 다 움직이거든요. 그렇다면 다음 달에 뭐 미리 예상해 볼 것은 아니지만 한번 예상을 해 본다면요. 지금 자리에서 예, 시작을 한다 가정을 하고 예, 밑꼬리가 달릴 것이고 위로 조금 열게 되면 아마 요 구간일 거예요. 대략적인 금액이 예, 한 구천오백만 원. 그렇다면 다음 달에 중점은 무엇이 되겠냐면 밑꼬리는 충분히 달릴 수 있겠지만 항상 종가가 중요해요. 그러면은 예, 이제 팔월 달에 종가인 예, 여기 지금 가로줄 긋고 왼쪽에 보시면 팔천이십육만 원이 이탈되는지는 되는지가 다음 주에 우리가 체크해야 될 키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 요 자리가 이탈되는지 체크해야 될 것이고요. 아마 다음 달에도 여기서 시작하고 밑꼬리와 윗꼬리가 달릴 텐데 뭐 캔들만 봐서는 얘가 어떻게 갈지 우리가 백 퍼센트 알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종 지표나 뭐 때로는 탐욕 지수라던가 아니면 또 이제 발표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번 달을 본 거고요. 일단 주봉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지난주 이제 영상 녹화에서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수렴의 구간, 이런 채널 안에서의 지금 움직임을 이어져 주고 있고 저점으로부터 끈 추세선의 예, 이 삼각 수렴을 봤을 때 이런 조정의 기간과 예, 이런 좀 상승의 어, 수렴 구간이 끝자락이 다 와간다는 거. 일단 제가 볼 땐 그래요. 여기서 이제 이번 주 주봉이 시작이 됐죠. 네, 아래로는 예, 대략적인 십일 이평선, 위로는 이십과 삼십 이평선에 지금 현재 막혀 있어요. 그래서 일단 만약에 이번 주 다음 주 월요일 날 이 종가 팔천육백이십오만 사천 원, 요 동그라미 치고 요 종가 라인 여기를 만약에 올려놓게 된다면은 다음 주에 아마 제가 봤을 땐 여기서 장대 양봉 하나 윗꼬리 달고 음봉이 되든 아마 여기서 장대 양봉 마감 후 그 다음 주에 올려놓고 눌러지면서 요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지난주, 예, 이제 지난주 일요일이죠. 예, 설명을 드릴 때 이제 씨씨아이를 보면서 밑에 이제 물이 차면서 올라갈 때 어느 정도 반등은 나왔다. 예, 여기서도 물이 차면서 상방, 얘가 올라가면 이제 내려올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그때 동안 요 고점을 못 가, 못 갈 거거든요. 엠에이씨디는 아직까지 조정 중이에요. 어떻게 보면 제가 바이낸스에서 stochastic, stochastic 삼 번이 예, 데드 크로스가 날 때 본격적으로 밀린다 했잖아요. 그것처럼 어, 이제 엠에이씨디가 예, 골크가 날 때 좀 상방의 힘을 받거든요. 예, 아직까지는 어, 제가 볼 땐 뭐 여러분들이 이제 칠천이백 가서 팔천육백 왔다고 해서 야, 이거 너무 많이 간 거 아니야?
야, 이거 진짜 나 못 사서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제가 볼 땐 본격적인 상승은 아니에요. 뭐 어느 정도 이제 알트코인도 원캉, 예, 저점을 디뎌 놓고, 예, 뭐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까지 간 것도 있지만 반드시 눌림이 오면은 알, 뭐 비트가 한 삼 퍼센트 갈 때 알트들이 이십 퍼센트씩도 밀릴 수 있거든요. 비트 도미 작업을 위해서. 어쨌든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예, 이제 비트 도미에 조금 빠지면서 갈 거기 때문에 충분히 늦지 않았다라는 점을 너무나 강조하고 싶습니다. 일단 뭐 주봉의 마감은, 어, 제가 볼 땐 큰 이변이 없는 한 제 마음속에는 구십구 퍼센트 예, 양봉의 마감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볼 땐 지금 단기간에 요즘 최근에 이제 발표되는 것들 보니까 어 이제 뭐 경, 경기 침체라는 부분도 조금 좀 사그라들고 있지만 이제 시월에 이제 또 발표될 것들이 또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거기까지 기간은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의 현재 흐름은 어 조금 어 뭐 하락보다는 약간의 이제 좀 완만한 예, 경사로 올라가는 약간의 우상향으로 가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일봉을 보게 되면 어 일단 뭐 바이낸스를 지금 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제 구두로 설명을 하는데 육만 삼천을 안착하고 얼마 전에 육만 삼천오백, 어제는 육만 사천이백을 안착하면 육만 육천까지, 육만 육천삼백 정도 얘기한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 한 달, 두 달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시면 떨어질 때 육만 육천 이탈되면 육만 삼천에 지지, 요거 이탈되면 육만이 이탈될 수 있다 하면서 사만 후반까지 갔거든요. 지금 예, 바이낸스로 육만 오천대예요. 근데 다지고 올라간 구간을 보면 육만 삼천입니다. 그러면 그 말은 즉슨 뭐냐? 오늘은 육만 육천을 맞았거든요. 그러면 단기간 비트가 약간 꼬꾸라져서 떨어지지 않는 이상 육만 삼천과 육만 육천의 박스권이 이루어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이제 어, 비트 도미가 조금 어, 빠진다 이러면은 알트들이 순환적으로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 한번 해보세요, 괜찮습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단기간에 좀 간 것들보다는 어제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평선과 종목들을 이제 몇 개 얘기하면서 어떤 형태의 친구들이 간 것들을 비교해 드렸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예, 참고하시면은 되겠다라는 생각. 지금 바이낸, 어, 업비트로 보면 어, 매물대를 넘지 못했던 구간을 예, 지금 살짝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어, 이 얘기가 자꾸 길어지네. 팔 분짜리인데. 어쨌든 지금 보면은 요 한 구천만 원까지 보이는데 요 동그라미 치는 이평선이 이백이평선이거든요. 이 친구가 우리가 이제 상승이 시작되기 전에 어떻게 이루어져 왔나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만 보고 마무리할게요. 여기서 보면 계속 이평선이 역배열하면서 쭉 추가적인 하락을 하다가 네, 여기서 작년 이십삼 년 말에 상방이 나와서 이백이평선을 지지가 되고 확 튕겨 올라가요. 한 번 더 retest가 들어오면서 이백 이평선, 이백 이평선을 약한 이탈시킨 후 빠르게 말아 올리면서 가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역사적인 이백 이평선에 지금 캔들이 근접했다. 그러면은 이 친구를 넘냐 안 넘냐에 어 우리가 포인트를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이 친구를 올라서고 딛고 지지가 된다면은 강한 패턴. 결국은 이 친구가 장기 이평선이 역배열이 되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오이평선이 크로스가 나야겠죠. 예, 그리고 한번 retest 들어올 때 지지가 될지, retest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좀 더 봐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흐름이 어, 얼마 전에도 얘기했지만 일단 이 구간 칠천이백 구간이 이탈이 되게 되면 시장은 끝나요. 근데 제가 볼 땐 아까 전에 월봉에서 말씀드렸듯이 예, 다음 달에 관전 포인트는 뭐다? 팔천이 이탈되는지를 한번 잘 살펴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예, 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예, 뭐 저점으로부터 칠천이백, 예, 팔천육백의 매물대를 굉장히 잘 다지고 왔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A라고 봤을 때 B 구간에 진입을 해서 예, 버팅겨 줄 것이냐, B 구간에 터치만 하고 떨어질 것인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지금 뭐 좀 잘 가는 친구들이 어, 날이 가, 날이 지나면 지날수록 예, 이런 예, 퍼센테이지도 조금 어, 약해지는 모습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이번 주는 아, 이제 요 정도 마무리, 내일부터 주말이긴 한데 어, 조금의 움직임은 나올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아마 다음 주에 어, 뭐 초장에 좋을지 뭐 어떻게 될지 봐야겠는데 일단 뭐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내일 제가 바이낸스랑 이런 것들 한 번씩 체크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어, 실방을 못하게 되면 어, 한번 살펴보고 대략 어, 일수를 한번 예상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제가 볼 땐 어, 단기간에 좀 간 친구들 제외하고 뭐 예를 들면 오늘 같이 어제 오늘 가는 예, 이캐시, 뭐 시바이누 요런 친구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고, 이제 어제 얘기한 이평선대로 지지되고 한 방씩 나올 수 있는 것들 한번 살펴보고 어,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팔 분짜리가 십이 분이 됐는데 예, 우야둔동 방송 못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환절기 감기조심하시고 예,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